예, 안녕하십니까, 오돌농부입니다. 예, 저는 현재 사과밭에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저희 엔부, 예, 엔부를 한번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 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 어, 색이, 야, 저희가 이제 초홍하고 홍드림을, 예, 일 차에 걸쳐서 한번 다 땄습니다. 색이 나가지고 다 땄는데 이제 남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것보다 색이 훨씬 많이 났어요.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는 게 엔부입니다. 엔부. 와, 엔부가 색깔이 진하게 오거든요. 예, 진하게 오는데, 야, 색이 진짜 빨리 오네요. 아, 그리고 이제, 이제 엔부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밑에가, 예, 밑에가 이제 과심처럼 해가지고, 예, 뭐 썩어 들어가더라고요. 예, 일단 그런 것들이 어, 간혹가다 보입니다. 예. 뭐 일단 엔부 농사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예. 지금 기온 때문에 그런 건지 일단 저희도 이제 삼 년 차기 때문에 어, 엔부를 조금 더 겪어봐야 되겠지만은 일단 어, 기후 때문인 것 같아요. 저는 예, 기후 때문인 것 같은데 밑에가 썩어 들어가더라고요. 예, 보통 어, 이렇게 보면 사과가 이상이 없잖아요. 근데 밑에 이, 밑에 여기 보면, 예, 시커멓게 이렇게 썩어 들어가더라고요. 일단 그거를 제가 한번 찾아가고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한번 한 바퀴 돌았습니다. 돌아가지고 음, 일단 엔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다시 영상을 킨 거기 때문에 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날씨가 아, 더워도 더워도 너무 덥습니다. 지금도 비가 잠깐 내렸다가 다시 또 후덥지근했다가 완전 뭐 사우나입니다. 사우나. 완전 막 땀이 막 줄줄줄 납니다. 하, 날씨 너무 더워요. 어제도 엄청 덥더니만 비가 한 차례 내리는데 내리는 건 또 미친 듯이 내리는 거 아시죠? 예. 너무 너무 심하게 내려가지고 어, 집중호우라고 해야 되나요? 국지성 호우. 예. 그것 때문에 하, 갑자기 물이 막 불어나고 막 여기 과수원에는 물도, 예, 축축하게 잠기고, 그리고 저희는 이제 물이 잘 빠지니까 금방 빠지더라고요. 예. 어, 괜찮은데 이게 너무 하, 날씨가 영향이 많습니다. 아, 색이 잘 옵니다. 진짜 잘 와요, 색이. 와. 아, 근데 약간씩 이제 어, 과신곰팡이, 예, 과신곰팡이에서 이제 거의 무름병으로 넘어가는 건지 이게 왜 썩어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예, 썩어 들어가더라고. 이게 날씨 영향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하, 하나 또 보여드리려면 또 이런 것들이 잘 안 보입니다. <laughs> 없는 게 좋아요. 없는 게 좋죠, 당연히. 일단은 일단은 제 눈에는 안 보입니다. 예, 아주 다행입니다. 근데 여러분들한테 못 보여드린 게 조금 아쉬운, 예, 생각은 있습니다만은, 예, 없는 게 좋은, 좋기 때문에. 아까 뭐, 어, 생김새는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예, 썩어 들어가더라고요. <clears throat> 맛은, 예, 맛은 이제 자동적으로 낙과가 되는 것들은 정말 못 먹습니다. 예, 엔부 같은 경우는 낙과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예, 절대 못 먹어요. 어, 그런 것들 이제 즙으로 짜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어, 혹시나 가정용 누가 이제 사 드시는 분들한테는 비추천이다. 예, 정말 <laughs> 어, 먹는 것도 괴로울 정도로 <laughs> 맛이 없더라. <laughs> 근데요, 지금 이제, 어, 신선한 것들 있잖아요. 예, 상품, 예, 상품들, 예, 꼭지가 신선한 것들, 쌩쌩한 것들, 그런 것들은 또 정말 맛있습니다. 색이 뭐 지금 오다 말았는 이 정도 수준인데도, 예, 뭐 왔는 것도 있지만 또 뭐 이렇게 안 온 것도 있고, 어, 요 정도 온 것도 있고, 요런 것들 지금 드시면요, 와, 사과 이거밖에 못 먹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입니다. 제가 고전 영상에서도 어, 뭐 사과 다 이제 하나씩 먹어보지만은, 야, 이거 한번 드시면 계속 이거 찾을 것 같습니다. 엔부 이제 색이 좀, 어, 덜 왔지만은 정말 맛있다. 예. 그 당도를 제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그 전에 제가 한 바퀴 돌아 가지고, 어, 뭐 낙과된 거는 빼고 이제 좀 달려 있는데 좀 기스가 좀 있는 거 있잖아요. 흠이 있는 거, 그거 땅, 따놓은 게 있습니다. 그거, 어, 당도 체크 여러분 같이 여러분 눈에 바로 갖다 대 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예, 영상 마무리는 지금 할게요. 자, 지금까지 사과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게 엔부 낙과 주워 놓은 건데요. 이런 것들은 못 먹어요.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제가 골라서 놔둔 게 있어요. 아, 요런 흠들 있죠. 요, 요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두드려 보면 속이 이제 소리가 딱 다릅니다. 딱 때려 보면. 아, 요거 괜찮을 것 같네요. 요 정도 흠이 있어 가지고 제가 땄거든요. 꼭지가 쌩쌩합니다. 아직. 그죠? 쌩쌩하죠? 바로 딴 거예요. 요거 잘라 가지고 음, 당도 체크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물에 씻지 말고 그대로 할게요.
자, 당도계를 준비하고요. 영 점 한번 볼게요. 영 점에는 이상이 없네요. 아, 요거 잘라야 되니까 칼. 칼에 또 묻어있네. 음, 좀 없애고. 이거 먹어본 사람은 하, 절대, 예, 절대 딴 거 못 먹습니다. 제가 방금 느꼈어요. 그만큼 맛있더라니까요. 아, 안 잘린다. 와, 얼마나 단단하마. 아휴, 잘랐습니다. 자, 접이 나올까요? 첫 접은 좀 버리고. 자, 덮었습니다. 자, 바로 보시죠. 자, 보이세요? 초점이 안 맞춰있네. 십칠입니다. 십칠 가까이 되네요. 그죠? 십칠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십칠. 아, 십칠이면 하, 엄청납니다. 엄청나요.